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달지라고 합니다. 네, 어, 학생 여러분. <laughs> 제가 쉬는 시간이 끝나고 종을 쳤는데도 이렇게 안 오시는 모습이나 이렇게 되게, 아, 제가 진짜 선생님이구나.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멋있는 분들을 제가 학생으로 만나뵌 적이 없어서 지금 많이 떨리는데요. 사실 저는 초등학교 선생님입니다. 그래서 만나는 학생들이 주로 초등학생들이겠죠. 그래서 직업병이 조금 있어요. 이렇게 제가 막 이렇게 설명을 하면 반응이 와야 아, 내 이야기가 이렇게 전해지고 있구나 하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제가 질문도 막 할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같이 호응해 주시면 제가 신나서 한번 여러분께 제가 준비한 이야기 들려드려 보려고 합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교실 속의 유튜브예요. 오늘 앞서 강의해 주신 선생님께서 너무 멋있는 얘기를 해주셨고 또 교실을 벗어난 세상이 교실이 되는 그런 이야기를 해주셔서 아, 또 다른 입장에서 또 비슷한 맥락의 이야기를 하게 될 것 같아요. 들으면서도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가 많이 겹친다는 생각도 했었고 신기하게도. 그래서 사실 오늘 그 뵙게 되는 분들께 어떤 이야기를 드려야 되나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고 아까 여기 이 자리에 처음 도착했을 때부터 아, 내가 감히 앞에 서서 무언가를 가르칠 수 있는 사람이 되나? 그런 자리인가? 하고 고민을 하기도 했었는데요. 제가 하는 이야기가 어떤 의미로 다가가길 바라냐면 어, 되게 특이한 경험들을 그냥 많이 한 것 같아요. 그러면서 아이들의 모습 그리고 요즘 세상의 모습을 되게 재밌게 구경을 하는 기회가 많았고 그 얘기들, 제 이야기를 여러분께 들려드리는 것 자체가 여러분이 더 분명히 멋있는 가치를 만드는 분들이고 저보다 훨씬 더 훌륭하신 분들이지만 그 훌륭한 가치를 창조해내는 그 길에 하나의 아이디어가 되고 또 영감이 되고 그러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제 이야기 가볍게 좀 풀어보려고 합니다. 어, 일단 제 소개를 이제 해주셨는데 일단 제 소개 또 조금 더 이제 어떻게 해서 교사를 하면서 유튜브 그리고 음악을 같이 하게 됐는지 조금 소개를 해드리고요. 그걸 하면서 저희 반 교실에 굉장히 다양한 변화가 있었어요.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도 소개해드리고 싶고요. 그 변화 속에서 제가 굉장히 배운 게 많습니다. 그 유튜브가 요즘 이런 거구나. 그리고 요즘 아이들은 또 이렇게 살아가는구나. 그거를 굉장히 많이 발견을 했는데 그 얘기를 들려드려 보면서 또 시야를 다시 또 좁혀서 그러면 교실에서 또 교육에서 우리는 이 아이들에게 어떤 이야기를 해줘야 되고 유튜브를 어떻게 바라보면 좋을까로 이야기를 좀 마무리 지어보려고 해요. 그래서 신기하게도 진짜 저는 교실 속의 이야기를 하는 건데 이야기가 어, 이승빈 선생님이 하신 거랑 굉장히 겹칠 것 같아서 또 그런 재미 포인트들을 비교해가면서 들어주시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제 소개를 해야겠죠. 네, 혹시, 혹시, 혹시 저를 아시는 분이 계셨을까요?
<laughs> 혹시 혹시 유튜브를 보셨다거나 어, 랩하는 선생님 있잖아 하면 아, 그분하고 이렇게 들어는 보셨던, 아, 아무도 없는, 아, 이런 자리가 또 오랜만이라 또 신나게 제 소개를 자랑을 좀 해보, 아, 있어요. 고마워요. 아, 여기 또 더 익숙한 친구가 이렇게 있어서 제 활동을 소개를 해볼게요. 저 되게 낯설지 않으세요? 선생님? 근데 유튜브? 그리고 음악을 하고 있다고? 제가 무슨 저 이상한 사람이네 라고 전, 저 같았으면 저를 그렇게 느꼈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소개를 드리기 전에 뭘 먼저 말씀드려야 되냐면 유튜브를 하기 전에 유튜브를 굉장히 싫어하던 사람이었어요. 그냥 선생님을 하면서 유튜브에 대해 되게 부정적인 생각을 갖고 있던 사람이었는데 우연히 아이들 손에 이끌려서 유튜브를 하게 되면서 또 음악을 취미로 갖게 되면서 굉장히 많은 변화가 있었거든요. 그 변화의 이야기입니다. 일단 저는 기본적으로 이천십오 년에 발령을 받아서 지금 칠 년 차 선생님을 하고 있고요. 아까 소개해 주신 것처럼 비록 사표는 냈지만 선생님의 꿈은 저버리지 않고 계속 학교에서 선생, 아이들을 가르치는 일을 할 생각입니다. 유튜브는 구독자가 꽤 많습니다. 사십이만 명 정도 되고요. 그리고 제일 조회수가 높은 거는 오백삼십만 회 정도 되는데요. 저는 아직도 이 숫자가 얼떨떨해요. 말씀드렸듯이 제가 유튜브를 많이 아직도 보지도 않고요. 유튜브에 되게 부정적이었던 사람이었기 때문인데요. 아무튼 이런 유튜브 활동을 하게 되면서 삼 년 전부터는 경기도교육청 홍보대사로 지금 삼 년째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대체 어떤 영상을 찍고 어떤 음악을 하길래 저렇게 큰 숫자를 맞이하고 이 우리 앞에서 이런 얘기를 하는 거지 궁금하실 것 같아서 이제 제, 어, 보여 썸네일인데요. 이제 아이들에게 하고 싶은 말들을 가사로 써서 아이들 목소리를 피처링으로 담아서 경기도교육청 홍보 영상을 만들기도 하고요. 어, 뭐 홍보대사로서 수능이 다가올 때쯤에는 이제 아이들에게 수능을 응원하는 그런 음악을 만들기도 했고요. 또 요즘에 또 작년부터 아이들이 좀 힘든 시기를 겪고 있잖아요. 그래서 손 씻기나 아니면 마스크 쓰기를 권장하는 그런 노래를 만들어서 캠페인 음악을 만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또 제가 이렇게 영상만 보여, 이렇게 썸네일만 보여드리면 또 너무 제 소개가 안 될 것 같아서 가볍게 공연을 살짝 준비를 해봤어요. 또, <laughs> 또, 어, 재롱잔치 보듯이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어, 잠시만요. 잔소리라는 곡이고요. 어, 제가 사실 이 곡을 들려드리기 전에 살짝 스토리를 들려드리고 싶은데, 제가 처음에 유튜브를 교사로서 아이들의 제안 덕분에 이제 유튜브를 시작했을 때 반응이 이렇게 좋은 반응이 많았고 또 나쁜 반응도 있었어요. 안 좋은 반응. 어떤 안 좋은 반응이 있었을지 혹시 상상이 되시나요? 선생님이 교실에서 랩을 하면서 유튜브를 한다라는 걸 마주했을 때 부정적인 시각. 저 대답해 주셔야 진행 잘한다고 했잖아요. <laughs> 제 생-, 상상이 되지 않으세요? 그쵸? 그쵸? 교사가 무슨.
예, 애들 가르칠 시간도 부족할 텐데 저거 하느냐고 소홀하는 거 아니야? 보통 다들 그렇게 생각을 하셨는데 사실 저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제, 저는 이 음악이라는 취미를 교육대학교에서 만났습니다. 그러면서 제, 저랑 같이 발령받은 제 교사 동기들은요, 다들 활동을 하나씩 해요. 어떤 활동을 하냐면 그림을 그리기도 하고요, 춤을 추기도 하고요, 아니면 뭐 진짜 알고 계시는 것처럼 뭐 책을 쓰거나 조금 흔한 활동이죠. 그런 교육적인 활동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근데 굉장히 다양한 활동을 하면서 교사를 하시는 분들이, 자기 개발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근데 그분들이 보통 활동을 하실 때 교사인 걸 숨기시는 분들이 많아요. 왜 그럴까요? 춤을 추는 동아리에 갔을 때 선생님인 걸 밝히지 않아요. 왜냐하면 선생님이라고 밝혔을 때 달라지는 시선이 정말 있잖아요. 잣대가 있고 좋은 선생님을 떠올렸을 때 떠오르는 그런 이미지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하나의 틀에 갇히게 되는데, 그 틀이 저는 약간 억울했어요. 왜냐하면 사실 선생님들은 교실에 갇혀 있어야 하는 존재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세상은 계속 변화하고 있고 우리 선생님들이 그 교실에 갇혀서 얘들아 세상이 저렇게 변하네, 나가서 잘해봐 이렇게 밖을 가르치면서 말하는 사람이 아니라 정말 세상에 나가서 계속 뭔가 성장하고 더 부딪히면서 나도 같이 변화하고, 그리고 벼-, 그 변화를 교사의 걸음은 결국 교실로 향한다고 생각해요. 그 걸음을 아이들에게 이야기를 들려줄 수 있는 그런 교사가 돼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런 세상의 시선이나 이런 것들이 조금 억울해서 <laughs> 어벤져스를 모으듯이 약간 취미를 활동을 하시는 선생님들을 모아봤어요. 작곡을 하시고 비트를 찍으시는 선생님을 모시고, 모셔고, 그리고 또 영화를 찍으시는 선생님이 계시더라고요. 아이들과 함께. 그분께 이제 뮤직비디오도 부탁해보고, 노래 부르시는 분께 피처링도 부탁해보고, 그림 그리시는 분한테 뭐 이제 앨범 커버도 부탁해보고, 그런 식으로 선생님과 함께 만든 노래였습니다. 그래서 제목은 잔소리예요. 그래서 종 쳤으니까 자리에 앉자부터 가사가 시작합니다. <laughs> 오늘 너무 적당하네요. <laughs> 그래서 잔소리라는 게 사실은 아이들이 되게 싫어할 만한 소리인데 음악의 힘을 담아 우리의 진짜 진심과 걱정, 사랑을 전해보자 이렇게 함께 만든 노래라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약간 신나는 거라 이렇게 혹시 박수 같이 쳐주시면서 들어주시면 네, 네, 감사합니다. 어, 이거 <laughs> 어, 조금 부끄럽네요. 공연장처럼 신나게 즐겨주세요. 네. 얘들아 종 쳤잖아. 얼른 자리에 앉아. 책상 줄 맞추고 교과서 좀 꺼내봐. 복도에서 뛰지 말고 사이좋게 지내야지. 지각 좀 하지 말고 숙제 좀 해오라고. 공부 열심히 해야 돼 후회 안 하려면. 근데 책이 다가 아니야. 진짜 행복하려면 너 자신에 대해 깊게 공부해야 돼. 내 행복을 만들어갈 길을 고민해야 돼.
긍정적으로 살자고 가르치지만 사실 선생님도 툭하면 우울함에 빠져. 기분이 좋을 땐 사실 뭐든 할 수 있지. 진짜 어려운 건 부정적인 걸 소화하는 거야. 울어. 울고 싶은 기분이 들 땐 그냥 깨물어. 누군가 널 아프게 할 때 다시 일어서는 법, 그리고 화해하는 법, 그리고 다시 웃는 법을 너는 잘 알고 있어. 혹시 엠알 조금만 키워주실 수 있으실까요? 너무 작은. 내 어릴 적 선생님께서 해주셨던 말처럼 말야. 그치만 어쩔 수 없잖아. 사실 그냥 잔소리가 맞아. 알아서 잘할 걸 알지만 그래도 꼭 해주고픈 말야. 누군가를 괴롭히며 즐거워하는 건 강하고 멋있는 게 절대로 아니란 거. 비록 겁이 많을 순 있지만 비겁하지 말자. 누군가 아파할 때 그걸 구경하지 말자. 약한 자일수록 더 약하게 돌봐주고 강한 자에게 강하게 덤비는 걸 배웠다면 넌 밤에 엄마 몰래 보던 웹툰 그리고 피씨방을 조금 더 즐겨도 괜찮을 것 같아. 땡땡이를 칠 거라면 다음 수업 때 마음 받쳐온 날 각오를 하고. 욕하면서 노는 건 좋은데 어떤 욕들이 어떤 뜻인진 알아보기로 해. 말은 한번 뱉으면 주워 담을 수 없고 외모보다 너의 말이 결국 너를 나타낼 테니 부모님을 들먹이며 웃어넘기는 그런 사람은 우리 반에 절대 없기를 빌어. 잔소리로 들릴 걸 알아. 마치 내 어릴 적 선생님께서 해주셨던 말처럼 말야. 그치만 어쩔 수 없잖아. 사실 그냥 잔소리가 맞아. 알아서 잘할 걸 알지만 그래도 꼭 해주고픈 말야. 나중에 좋아하는 사람이 생기면 말야, 카톡 말고 꼭 손편지로 맘을 전해봐. 넌 국어 시간에 고쳐 쓰기는 잘 안 했지만 편지지는 분명 몇 장씩 찢을 테니까. 한강은 세계 최고의 야경이니까 꼭 돗자리를 새겨가서 두 시간은 봐. 보름달은 한 달에 딱 한 번만 뜨니까 가끔 달이 밝을 땐 선생님 생각 한번 하고. 설렘은 달콤할 거야. 취해서 실수하지 말고 사람의 진심을 똑바로 대해. 이별은 아플 거야. 그래도 무너지지 말고 스스로의 맘을 소중히 대해. 스무 살이 되면 꼭 선생님을 찾아와서 맛집에 데려가줘. 술도 한잔하게. 쌤은 술을 잘 못해. 맥주 한잔이 고사리지만 빨개진 채로 마주보고 웃어보게. 잔소리로 들릴 걸 알아. 마치 내 어릴 적 선생님께서 해주셨던 말처럼 말야. 그치만 어쩔 수 없잖아. 사실 그냥 잔소리가 맞아. 알아서 잘할 걸 알지만 그래도 꼭 해주고픈 말야. 네, 잔소리를 하시는 입장이시기도 하고 들어보셨던 입장이시기도 하니까 이해하실 것 같아요. 이 음악의 힘을 빌려서 선생님들의 진심이 아이들에게 전달되길 바라며 만든 곡이었습니다. 아, 박수 쳐주셔서 감사합니다. 잔소리였습니다.
아, 아, 너무 감사해요. 박수를 치다가 마실 줄 알았는데 끝까지 쳐주셔가지고 저 너무 힘차게 공연 마칠 수 있었습니다. 아, 좀 괜찮게 들어주셨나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이런 음악을 만드는 사람이고요. 아이들과 음악으로 소통하려고 하는 사람입니다. 간단하게 어떻게 저렇게 저런 걸 시작하게 됐는지 좀 스토리를 들려드려 보려고 하는데요. 어, 취미 활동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교대에서 만났어요. 교육대학교에 들어갔는데 제가 음악 듣는 걸 좋아했거든요. 그래서 그때쯤에 아, 동아리 하나는 해야겠다 하는 마음에 매니저로 들어갔습니다. 랩을 할 줄은 몰랐고요. 힙합 동아리의 매니저로 들어갔는데 그때 동아리원이 다섯 명이었어요. 물 다섯 개 사오면 제 일이 끝나더라고요. 그래서 할 게 없어가지고 공연 좀 도와달라고 해서 공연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얼떨결에 시작했던 음악이 아, 삼월에 이제 발령받고 나서 아이들을 만나서 소개를 할 때 선생님 취미는 랩이야 하고 소개했더니 그럼 아이들이 뭐라고 할까요? 네, 해보세요. 선생님 랩해봐요. 네, 아이들은 좀 무례하죠. 선생님 해봐요. 그러면 차마 부끄러워서 내가 못하겠으니까 선생님 연습했던 영상 있는데 그거 유튜브에 올려놔 볼게. 그거 보러 올래? 라고 했는데 아이들이 네, 좋아요. 그래서 한, 한 개를, 그러니까 원래 비공개로 제가 이제 저장 공간이 부족해서 저장해놨던 연습 영상들이 있었어요. 그거 한 개를 공개를 해줬습니다. 그랬더니 갑자기 전교에 소문이 난 거예요. 육 학년 이 반 선생님이 유튜버라더라. 난리가 났어요. 제 팬들이 막 생기고 제가 어깨가 으쓱해졌어. 그때 조회수가 한 오백 회 정도? 지금 오백만 회인데 그때는 오백 회 정도였어요. 첫 해 때. 그것만 가지고도 저는 아, 아이들이 이렇게 유튜브를 좋아하는구나. 아이들이 이렇게 영상 매체에 관심이 많구나. 나는 유튜브에 굉장히 안 좋게 생각하는데 아이들은 왜 그렇게 유튜브를 많이 보지? 하고 궁금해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다음 해가 됐어요. 이제 오 학년이었던 아이들이 소문을 듣고 육 학년이 되어서 저의 반에 또 저를 만난 거예요. 또 그럼 삼월에 저를 뭐라고 할까요? 만나자마자 네, 랩해주세요. 유튜버라면서요. 왜 안 올려요? 그러면 저는 또 이제 아, 하나 또 찍어서 올려줄게 하고 올렸던 영상이 어, 페이스북 페이지에서 그 영상을 퍼가뒀고 어떤 인터넷 기사 같은 게 나면서 이런 선생님들이 있다더라 하면서 갑자기 많은 선생님들이 구경을 하러 오기 시작했어요. 많은 사람들이. 어, 저는 그냥 학교의 사람들만 볼 줄 알았는데 이렇게 외부 사람들이 막 보러 오기 시작하는데 그게 영상 세 개 올렸을 때쯤에 십만 명을 바로 넘겼습니다. 그때 제 기분이 어땠을까요? 상상이 가시나요? 사실 한 삼만 명대까지는 행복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오만 명, 팔만 명, 십만 명 넘어가니까 막, 예, 막 철렁철렁 했어요, 진짜로. 전화가 올 때마다 막 애들한테도 그랬어요. 얘들아, 선생님 곧 잘릴 거야. 어, 선생님 교사의 품위를 손상시킨 거 아닐까? 막 이렇게 걱정을 하고 있던 찰나였습니다. 근데 교육청에서 전화가 왔어요. 긴장되는 마음으로 받았죠. 여보세요?
이 선생님, 이렇게 된 김에 우리랑 홍보 영상 찍어봅시다. 이렇게 제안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때쯤에 저는 진짜 깨달았어요. 아, 유튜브라는 매체 자체가 역할이 굉장히 변화하던 때였어요. 저 이전에 이런 걸 시도했던 선생님들도 분명히 계셨는데 좀 안 좋은 시선을 많이 마주하셨다고 들었는데, 아, 세상이 많이 변했구나. 내가 이런 활동을 했을 때 만들어낼 수 있는 어떤 선한 영향력과 가치들이 충분히 있겠구나 하면서 도전을 합니다. 그래서 다행히도 교육청에서 선생님의 이야기를 자유롭게 풀어내주시면 그게 경기 교육의 홍보가 될 것 같다, 이런 식으로 좋게 제안을 해주셔서 이런 방금 보여드렸던 그런 아이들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도 노래에 담아보고 그걸 음원으로도 내보고 막 아이들한테 진짜 소-, 음악으로 좀 다가가려고 노력하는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또 아까 말씀드렸듯이 안 좋은 시선들도 많이 만났었어요. 근데 뭐 홍보대사를 하고 나서도 굉장히 안 좋은 시선들이나 민원들이 굉장히 계속됐었는데, 그때 제가 했던 생각은 어, 결국 아이들이었던 것 같아요. 그만둬야 되나 하고 고민하고 있었던 순간에도 어, 아이들이 이렇게 행복해하는데 내가 이 아이들한테 이걸 내려놓고 나서 이만한 행복을 가져다 줄 수 있을까? 근데 얘네들을 생각한다면 내가 정말 이 못난 사람들이 던지는 오해의 돌멩이에 맞아 무너지지 말아야겠다 하는 생각을 했고, 그래서 아, 나 계속 음악하는 유튜버 선생님 이거를 계속 해야겠다 하는 마음을 가지고 여러 가지 활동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활동을 하면서 사실 되게 어, 신기한 일들이 많이 벌어졌었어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저는 유튜브를 싫어했어요. 근데 유튜버가 갑자기 됐어요. 그러면서 아이들이 저한테 유튜브를 막 알려줬습니다. 저한테 유튜브를 해보라고 제안한 것도 아이들이었고, 아이들한테 보여주려고 올린 거, 올린 영상이었고 하기 때문에 아이들한테 막 배웠어요. 선생님 썸네일 그렇게 만드시면 안 돼요. 선생님 하트 누르셔야 돼요. 뭐 알려주기도 하고요. 저는 막 물어봤죠. 야, 그래서 너네는 어떤 영상을 그렇게 많이 보니? 그럼 우리 이번엔 어떤 영상을 찍어볼까? 너네 교실에서 유튜브를 한다고 한다면 선생님이랑 어떤 걸 해보고 싶어? 같이 만들어 나갔습니다. 첫 해 때 저희 반에서 만들어졌던 변화에 대해서 그래서 알려드려 보려고 해요. 네 가지를 준비해봤는데요. 첫 번째는 레포 형성과 소통입니다. 이 소통 키워드가 앞으로 계속, 아까도 나왔고 앞으로도 계속 나올 것 같은데, 사실 소통의 첫걸음은 상대방의 관심사에 나도 관심을 갖는 것에서부터 출발하는 거잖아요. 근데 저는 조금 자만했어요. 스물세 살에 제가 조금 빠른 나이에, 어린 나이에 선생님이 됐고 아이들을 만났기 때문에 어, 열 살밖에 차이가 안 나네? 어, 세대 차이 얼마 안 나겠는데? 나는 얘네들과 공감이 잘 되고 그냥 되게 잘 이루어지는, 소통이 잘 이루어지는 편인 것 같아 라고 생각을 했으나 아니었던 거죠. 이 유튜브에 대해서 많이 얘기를 하고 실제로 많이 들어보면서, 아, 아이들이 이렇게 유튜브를 사용하는구나. 유튜브를 넘어서서 아이들의 관심사가 이렇게 뻗어나가고 있고 이런 세상을 살아가고 있구나에 처음으로 관심을 귀 기울였던 순간이었던 것 같고요. 그러면서 훨씬 더 가까워져서 많이 같은 활동을 하게 됐고, 두 번째로는 생생한 네티켓 교육인데요. 어, 사실 요즘 아이들이 점점 더 요즘 코로나 시대가 오면서 점점 더 학교에서 지내는 시간 그리고 가정에서 지내는 시간만큼 온라인에서 시간을 보냅니다. 혹은 더 오랜 시간을 온라인에서 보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저희, 제가 가장 걱정스럽게 마주했던 부분은 뭐냐면 학교에는 선생님이 있어요. 그리고 가정에는 부모님이 계시죠. 온라인에서는 아이들이 혼자 있습니다. 그 부분이 가장 걱정스러운 포인트였던 것 같아요. 그 안에서 아이들이 뭔가 길을 바로 잡고 그 안에서 어떻게 어떤, 어, 언행을 해야 되며 어떻게 길을 찾아나가야 되는지를 배워야 하는데 그거를 바로 옆에서 알려줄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 장면 바깥에서 분명히 우리는 이야기를 많이 하긴 하죠. 교실에서 피피티를 띄워놓고 어, 얘들아, 누리집 활동을 할 때는 이런 온라인 뭐 예절을 이렇게 지켜야 되고, 하지만 아이들한테는 그 얘기가 굉장히 멀어요. 와닿지 않아요. 실제로 그 길잡이가 되기에는 굉장히 친근하지 않은 그런 이야기들이라 오히려 그 교실 안에 유튜브를 가지고 와서 함께 채널을 운영하다 보니까 이 네티켓 교육을 굉장히 생생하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이상한 댓글들이 달렸을 때 저는 처음에 걱정을 했습니다. 아, 이 댓글들을 아이들한테 노출시켜도 되는 게 맞나? 아이들은 이 댓글을 아예 안 읽게 내가 눈을 가려줘야 하는 것 아닌가 했을 때 아이들이 오히려 먼저 그 댓글에 더 멋있는 댓글을 달더라고요. 선생님한테 저희 이런 말 쓰면 안 된다고 배웠습니다. 저희 선생님 그러신 분 아니고 저희 이런 이런 영상 찍은 거예요. 아이들이 훨씬 더 의젓하게 행동하면 그 사람들이 도망가요. 왜냐하면 이 영상에 나오는 이 귀요미 꼬물이들이 이렇게 의젓한데 나는 이렇게 악플을 달고 있네? 부끄럽잖아요. 그렇게 물리치는 과정을 통해서 아이들은 어디 가서 저는 믿어요. 어디 가서 그 아이들은 함부로 댓글을 달지 않을 것 같아요. 누군가가 실제로 억울하고 누군가가 실제로 상처를 받는다는 것을 경험했고 그걸 나, 더 나아가서 그걸 지켜주는 경험을 했고 그 함께 문화를 만들어 나가는 걸 실제로 경험해봤기 때문에 사실 경험만큼 좋은 학습은 없잖아요. 그 안에서 그, 가, 그 온라인 안에서 그런 선생님과 만나는 장면을 만드는 게 굉장히 좋았다는 것. 그리고 세 번째는 자발적 참여입니다. 제 아이들이 유튜브를 이렇게 좋아하는구나 라고 깨달았던 두 번째 계기가 그거였어요. 그러니까 아이들한테 어떤 거 찍어볼까 했더니 아, 선생님 저희 그러면 회장 선거하는 거 한번 찍어서 올리면 안 돼요? 그래서 아, 그러면 제가 카메라를 줬어요. 한 반 친구한테. 너가 이렇게 찍어봐. 선생님이 편집해서 올려볼게. 근데 이 친구가 카메라를 들고 딱 이렇게 서자마자 아이들의 모습이 백팔십 도 바뀝니다. 이렇게 앉아있던 애들이 이렇게 앉아가지고 원래는 한 세 명 정도를 손들던 아들이 열 명 정도 손을 들어요. 나와가지고 제가 회장이 되면 애들이랑 잘해보겠습니다 이러던 애들이 제가 회장이 된다면 엄청 멋있게 해요. 영상에 멋있게 담기고 싶은 욕구가 아이들은 이미 있기 때문이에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이 이 교육 현장에 어떤 영상 매체 하나를 가볍게 적용하기만 해도 아이들의 그 표현 욕구를 확실히 자극할 수 있고 좀 더 다른 모습을 우리가 꺼내줄 수 있다는 것을 저는 그때 알았던 거죠. 저는 그, 저, 제가 회장이 이 아이가 그렇게 큰 소리로 말할 수 있다는 것 자체를 몰랐던 상황이었어요. 아, 얘가 이렇게 크게 발표를 할 수 있네? 카메라 덕분에 저는 그 모습을 발견할 수 있었던 거죠. 네 번째는 교사의 자기개발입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교사의 걸음은 결국 교실로 향한다고요. 선생님들은 직업병이 있어요. 뭐 재밌는 거 이렇게 하고 나면요, 꼭 그 생각을 해요. 와, 이거 교실에 이렇게 써보면 되겠는데? 방탈출을 하고 나면 어, 문제 재밌네. 교실 탈출 한번 만들어 볼까? 뭐 재밌는 뮤직비디오를 보고 나면 아, 애들이랑 이런 영상 만들어 보면 좋겠는데? 이런 고민에 결국 다다르거든요. 이런 좋은 마음들을 이제 존중을 하면서 교사들이 자기 개발을 점점 더 하게 되면, 아까 다양성에 대해서 우리가 계속 생각해 봤는데 다양한 교사가 결국 다양한 아이들을 존중하고 그거를 키워줄 수 있다고 믿거든요. 그래서 선생님도 성장하는 존재가 되어야 교실도 성장하고 행복한 교사가 행복한 교실을 만든다는 것, 저는 이때 배웠던 것 같습니다. 사실 유튜브를 하기 전까지 저는 굉장히 매너리즘에 빠져 있었어요. 꼼꼼하지 못한 성격에 어, 뒷심이 없는 편이라 아이들이랑 뭔가 프로젝트를 뭘 하려고 하고 거꾸로 수업도 사실 시도해봤거든요. 쉽지 않아요. 잘 안 됐어요. 그래가지고 저는 교사의 자질이 없나 하고 막 매너리즘에 빠지던 때에 저만의 무기를 찾은 거죠. 정답은 없는 거라고 아까도 이야기를 했는데 교사에도 정답은 사실 없는 것 같아요. 여러 가지 경험을 해보고 성장하는 선생님들이 많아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래서 네 가지를 제가 말씀드렸는데 이 네 가지가 제가 유튜브를 하기 전에도 분명히 저한테 엄청난 숙제였던 그런 내용들인데 유튜브를 하자마자 이 네 개가 해결돼 버리는 거예요. 아, 물론 해결은 아니었지만 이 네 가지를 유튜브가 해버리는 거예요. 전 깜짝 놀랐죠. 유튜브 대체 뭐길래 내 교실에 이런 변화를 가져온 거야? 하면서 유튜브를 공부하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집중했던 거는 뭐 몇 가지가 있는데요. 일단 첫 번째 여 그래프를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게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 성장 그래프예요. 가장 유튜브가 급성장을 했을 때의 그 그래프인데요. 그러니까 저 때쯤에 저도 유튜브의 역할이 변화하면서 다행히도 교육청에서 저한테 영상, 홍보 영상을 만들어 보자고 했던 그 제안이 있었던 그때인 거죠. 그래서 엄청나게 급성장을 했습니다. 에서 그치지 않고 저는 두 가지를 더 보고 싶어요. 어, 뭐냐면 노란색과 초록색을 이겼어요. 깜짝 놀랄 만한 결과인 것 같아요. 이거 뭐랑 뭐죠?
카카오톡과 네이버입니다. 저거 에스엔에스에서 아무리 일 등 하던 아이들이 성장을 하고 일 등을 해도 저 두 개는 계속 못 이겼어요. 페이스북 아래에 있는 거 보이시죠? 근데 유튜브는 어떻게 했기 때문에 저걸 이길 수 있었을까요? 두 가지 기능을 갖췄기 때문인 것 같아요. 정보와 소통입니다. 이 안에서 누군가의 이야기를 직접 듣고 소통해요. 내가 그 사람한테 질문을 할 수도 있고요. 그걸로 공감대가 형성돼서 소통이 이루어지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네이버에 검색을 안 하고 정보를 유튜브에서 얻기 시작합니다. 요즘은 정말 쓸만한 정보, 최신 정보는 네이버보다 유튜브에 더 많은 것 같기도 해요. 그러니까 유튜브, 그 한국인이 가장 오래 사용하는 앱이 다른 거 다 합쳐도 유튜브가 안 될 만큼 유튜브를 많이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거는 십 대뿐만이 아니라 전 연령에 걸쳐서 나타나는 것 같아요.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 여러분께도 한번 조사를 해보고 싶어요. 유튜브를 어, 얼마나 사용하시는지. 혹시 매일매일 사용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 계신가요? 나는 매일 보지는 않아요. 어, 어, 네. 어, 생각보다 별로 없네요. 그럼 매일매일 보긴 하시는데 한 두 시간 아래다 하시는 분들. 매일매일 두 시간 아래로 보신다. 아, 요게 제일 보편적이네요. 저는 매일매일 두 시간 이상 봅니다 하시는 분 계신가요? 여기는, 어, 여기는 한 두어 분밖에 안 계신 것 같아요. 제가 이 질문을 했을 때 중고등학생 특히 네 시간 이상 매일매일 보나요 했을 때 거의 절반이 손을 들어요. 정말 많은 시간을 보죠, 아이들이. 그럼 우리는 여기서 이제 고민을 합니다. 그러면 아, 학부모님들도 저한테 그 얘기를 진짜 많이 하세요. 아, 선생님이 유튜브를 하면 애들이 유튜브 더 보는 거 아니에요? 애들 유튜브 좀 덜 봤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하면 유튜브를 안 보게 할 수 있을까요? 유튜브 하루에 한 시간만 보는 게 적당할까요? 삼십 분만 보는 게 적당할까요? 이렇게 접근성을 제한하는 방향으로 유튜브 교육을 고민하시는데 저는 이제 방향을 달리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과거에 제가 그랬기 때문에 더 절실하게 깨달은 건데요. 못 보게 하는 것은요, 오히려 이 정보와 소통 측면에서 아이들이 표현 능력 아니면 그걸 받아들이는 능력, 그 미디어 literacy 능력이 저하될 수 있습니다. 뒤처질 수 있는 거죠. 물론 여가 시간을 활용하는 기능도 있기 때문에 이 여가 시간을 잘만 활용하면서 정보와 소통 측면에서 어떤 역량을 키울 수 있다면 그 안에서 길을 잘 찾아갈 수 있게 해주는 게 중요한 거지, 그걸 몇 시간이나 할 것이냐, 얼마나 멀리 떨어뜨려 놓을 것이냐에는 지금 초점이 맞춰지면 안 된다는 이야기인 거죠. 이미 정보력이 엄청나게 유튜브는 커지고 있어요. 제가 네 가지 썸네일을 가져왔는데 이 네 가지 썸네일의 가장 큰 특징이 뭘까요? 공통점. 네, 전문가. 감사합니다. 저도 이렇게 대답해주면 막 신나요. 뭐냐면요, 진짜 어디 가서도 만나기 힘든 전문 직종을 가지신 분들이 유튜브를 찍고 계시다는 거예요. 이분들의 전문성을, 이, 이 정도 전문성이 담긴 이야기들은 옛날에는 티비 프로그램 혹은 뭐 굳이 고르자면 책 찾아볼 수 있는 건 책, 아니면 진짜 뭐 네이버 지식인 태양신 답변? 이 정도밖에 없었어요. 근데 요즘은 이분들의 채널에 직접 가서 궁금한 점을 질문하고 이분들이 직접 그거에 대해서 말로 이야기를 해줍니다. 정보의 무게가 완전히 달라진 거예요.
옛날에는 뭐 옛- 저도 어릴 때 분명히 인터넷 시대에서 자랐어요. 네이버 블로그에 검색도 했고요. 지식인이 궁금한 거 물어보면서 지냈어요. 근데 아이들은 정말 다른 거예요. 이거를 그 사람에게 직접 질문하고 그 저 그냥 그, 그 분야에 대해 잘 아는 사람과 대화하는 게 아니라 그 분야 전공한 전문가와 어떤 정보를 가, 나눠 가질 수 있다는 거죠. 그럼 이 정보력을 활용할 수 있다면 자기가 좋아하는 취미, 특기, 진로 혹은 이런 분야에서 그 정보력을 활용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된다면 어마어마하다는 거죠. 그럼 이 유튜브를 활용하는 아이들의 특징에 대해서도 조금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시야가 계속 넓어지는데요. 이 얘기